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자, 오늘 표현은 なんて 표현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석은 더니, 라니 또는 따위라고 해석을 합니다. 자, 어떤 예상 외의 일이 일어났을 때 놀라움, 감탄을 나타내고 싶을 때 사용을 하고요. 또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을 표현할 때 따위라고 해석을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접속은 동사, 형용사, 보통체, 그리고 명사는 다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고, 그다음에 なんて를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예문 들어가겠습니다. 저 사람이 위원장이 되었다니 믿을 수 없어요. あの人が委員長になったなんて信じられません。あの人が委員長になったなんて信じられません。あの人が委員長になったなんて信じられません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이 양으로 1000엔이라니 믿을 수 없어요. この量で1000円だなんて信じられません。この量で1000円だなんて信じられません。この量で1000円だなんて信じられません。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. 저 사람이 바람을 피우다니. あの人が浮気していたなんて。あの人が浮気していたなんて。あの人が浮気していたなんて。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. 오늘 시험이라니 못 들었어. 今日テストだなんて聞いてないよ。今日テストだなんて聞いてないよ。今日テストだなんて聞いてないよ。 자, 마지막은 따위라고 해석이 될 때가 있습니다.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얘기하고 싶을 때에도 なんて를 사용을 합니다. 자, 계란말이 따위는 간단히 만들 수 있어. 卵焼きなんて簡単に作れるよ。卵焼きなんて簡単に作れるよ。卵焼きなんて簡単に作れるよ。 애인 따윈 필요 없어. 恋人なんていらない。恋人なんていらない。恋人なんていらない。 자, 이렇게 제시한 예문만 기억하시고 또 다른 예문을 추가해서 외우시면 なんて도 그다지 어렵지 않게 소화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